세 가지, 세 개 문제 있죠. 세 개 문제를 단계적으로 설명한 것이 아니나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를, 어, 제 두 번째 문제 제 일 문단을 갖고 보고자 합니다. 이것도 역시 편의상 방법으로 볼 때 오십 페이지 문장을 전체를 봐서 기승전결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십 페이지 첫째 줄부터서 공자께서는 예, 중용에 있어서 자로를 핑계대 갖고 설명하고 있는 것을 기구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부터서 예, 열째 줄 밑에 들어가고 오십 페이지 중간에 보자면 송나라 송양공이 본시 상달 예, 폐도 폐주에 관한 문제를 생각해 갖고 송양공이 설명했던 것들을 갖고 설명한 것을 거기다가 말하자면 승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송양공 거기다 승을 쓰고 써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예, 전결, 그 다음에 오십일 페이지 밑에서 일곱째 줄 거기다가는 여덟째 줄 거기다가는 예, 서한의 왕조가 최주요적인 것은 예, 사회적폐를 어떻게 고치냐 뭐 그런 내용이 나왔지만 거기다가 전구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전이라고 쓰면 마지막 부분에 가서 예, 결론을 어디서 내리냐는 것이 바로 예, 오십이 페이지 거기서부터 넷째 줄부터가 결론 부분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이렇게 해서 나누어서 보자면 기승전결로 학이치용 앞에 마담 문자로 되어 있는 이론을 갖다가 이론을 갖다가 구체적으로 실천을 통해서 써먹을 때에 비로소 거기서 지식이 나타난다. 그래서 설명한 것이 여기에 나오는 아니, 뭐 잘못했네. 에이, 두, 어허, 두, 두 번째 문제가 지금 제가 에이, 말 잘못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가 예, 실천을 통해서 지식이 나온다 설명할 때는 기구는 아까 맞았고 숙구 나왔고 전구를 설명할 때 사십구 페이지 안 보고 오십 페이지를 넘어가보시면 사십구 페이지로 넘어가서 보자면 예, 밑에서부터 사십구 페이지 밑에서부터 여섯째 줄, 일곱째 줄 나온 대로 이시진이라는 사람이 본초강목을 만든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걸 뭘 설명하고 마지막 줄에 사십구 밑에 둘째 줄 있는 대로 유차 이로 말미암아서 있는 마지막 결론 부분을 통해서 이론을 통해서 실천을 통해서 결합시켜 나갈 때 바로 중요한 내용이 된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다시 말해 사십팔 페이지 제이 절에 관한 문제는 바로 뭐냐면 예, 본초강목이라고 하는 중국 및 아시아에 있어서의 한의학에 관한 이 대종의 체제를 완성했던 사람인 대학자 이식이라는 사람이 지 아버지로부터 교훈을 받아가지고 실천을 통해서 동양의학 체계를 완성한 과정을 지금 이론과 실천을 결합시키는 예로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대, 이 대목을 부분을 예, 시간 되어버렸으니까 두 줄만 얘기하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사십팔 페이지 그 제이 절에서 지유 실천, 반드시 꼭 실천이 있어야만이 비로소 거기서 깨달음이, 진지란 말은 의미가 있는, 보람이 있는 깨달음이, 이론적인 깨달음이 아니라 안 지키면 한 것이 아니라 써먹을 수 있는 깨달음이 나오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첫째로 기구로 보자면 기연 공자가 제창적은 공자님께서 일찍이 너한테 제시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보여주셨던 것은 그 제시해줬던 중용지 도리라고 하는 것은 남아 이것들은 바로 공자가 위전마 에, 설 중용지 도를 기계 에, 불능실행이요. 어찌 중용지도란 것이 어찌 실행되기가 어려, 실행이 지금까지 실행되지 않고 있냐 하는 문제를 설명하는 내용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셋째 줄 보셨다면 저시 이 속에서는 공자가 제도 에, 발출적 감탄, 여기에서는 두 번째로 여기에서는 공자가 두 번째로 감탄, 왜 감탄이란 말은 감동에서 감탄이 아니라 이렇게 중용을 실행하지 않고 있구나 한 것을 한탄한다는 뜻의 감탄입니다. 여기서 말하자면 여기 두 번째 나오는 다시 말하자면 제오 장은 제 두 번째 제이 탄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 제삼 장, 삼 장이 제일 탄이다 그 말씀입니다. 여기서 공자님께서는 제도 두 번째에 발출적 감탄, 이렇게 중용을 할, 실천을 하려고는 않고 말로만 안 지키면 하고 자빠졌다 한 대목이 공자님의 중용을 실천하려고 하는 데 대한 한탄입니다. 그래서 강조 저 부시계 부호 목 이상, 다만 부시계 부호와 이상만 가지고서는 이 제조 실천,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계신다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우 인문들은 불명백 중용지 도점이, 만약에 실천하지 않으면 중용의 이리를 중요한 이치를, 중용 이치를 의가 중용 도리의 이치를 도저히 불명백 누구든지 알 수가 없는 것이고, 그, 그 다음 줄까지 하고 실랍니다. 그리고 부종 자기 신변에 주기 이사 언행유 이 실전도 그 이로 말미암아서 중용 도리를 실천해서 명백하게 알지 못하게 되냐면 이 부종 자기 신변에서 붙어서도 중용 도리를 실천해 나가는 것을 지켜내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공자는 뭐라고 하냐면 기망 군자 가히 노력지 예, 거주. 그래서 공부 이론적으로 하려고만 하지 말고 몸소 실천을 통해서 공부하는 중용의 도리를 해 나가라 한다라고 공자가 강조하고 계신다는 뜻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 내용은 다시 말하면 간단하지만 공자님께서도 두 번째 중용 실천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중용을 진짜로 실천하려고 않고 앉았구나 하는 대목이 이 대목이 제오 절 오 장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말하자면 두 번째의 중용을 실천하지 않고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강조하신 내용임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잔소리하다 보니 진도가 안 나갔지만 저 나름대로서는 상당히 오늘 좀 중요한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렵니다.
예.
오늘이 삼월 이십사일입니까?
예.
예.
이십사 일.
예, 이십사일입니다.
예.
그냥 이십사일을 왜 딱 머리에 떠오냐면 이십오일 날 내일은 그냥 또 내 연금이 나온다니까 그 그런 갖고 이제 빚 갚은 일 생각을 하면 좋았지.
네, 내일, 내일.
그 오늘 아침 생각했던 숫자가 머리에 떠올랐습니다. 자, 오늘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오기 부리고 억지로 했지만 또 여러분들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죠. 감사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공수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